이게 경매로 시세보다 싸게 받아가지고 바로 매각을 한다. 그런데 안 팔리면 어떡해요? 그냥 장기 투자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회복할 거라고 확신해요? 이런 사례들이 종종 있어요. 그런데 여기저기서 지금 막 강의하고 있죠. 이렇게 막 떠먹여준단 말이에요. 떠먹여주는 것 좀 먹지 마세요. 안 팔리면 요거에 대해서 대비가 없어요. 안 팔리면 쭉 간다.
대표, 요즘에 그 경매를 배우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많죠. 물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매 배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소액부동산으로 단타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소액 부동산 단타. 어, 주식도 전 단타를 안 해요. <laughs> 근데 부동산을 단타한다? 사실 조금 저는 부정적입니다. 자, 부동산 단타를 해요. 이게 경매로 시세보다 싸게 받아가지고 바로 매각을 한다. 이런 사례들이 종종 있어요. 예, 나오는데 제가 얼마 전에 땅집고에서 뉴스를 하나 봤어요. 인천에 있는 빌라를 싸게 받았대요. 시세보다 한 오천만 원 정도 싸게 받았어요. 그런데 이걸 다시 매각을 했는데, 단타로 매각을 했는데 천이백만 원 손실이 났어요. 감정가보다 오천만 원 싸게 샀는데 천이백이 더 손실이 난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이거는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데, 너무 요즘에 경매를 많이 배우고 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공부를 안 하고 시장 분석도 대충 하고 입찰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이거는 그냥 빌라라서 그런 거고 잘 팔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괜찮지 않을까요?
아파트도 아파트 나름이에요. 아파트는 시세 형성이 어느 정도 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뭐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뭐 이런 거는 또 거래가 또 잘 안 됩니다. 거래 사례가 많이 없어요. 그러면 이거 시세 조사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옆에 아파트? 옆에 큰 아파트 단지? 되게 시세 조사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내가 잘 아는 동네면 가능은 하겠죠. 그런데 여기저기서 지금 막 강의하고 있죠. 아파트 단타 뭐 경매로 빨리 받아가지고 매각하고. 저는 경매 데이터를 맨날 보기 때문에 아파트도 손실난 사례도 있어요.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 경기도 의정부에 의정부에 아파트를 하나 받았는데 오 개월 있다가 팔았어요. 그런데 사천이백만 원 손실이었어요. 경매로 낙찰받은 금액보다 판 금액, 판 금액이 사천이백만 원 손실이에요. 아파트가 그래요. 아파트. 그리고 이건 나홀로 아파트도 아니었고 유명한 아파트예요. P로 시작하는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가 손실이 난 거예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이게 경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 거는 좋은데 내가 아는 동네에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올해 이 지역을 지켜봤고, 그리고 이 감정가, 감정가를 제발 믿지 마세요. 시세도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진짜 거래가 되는지도 좀 알아보고, 그리고 그 부동산, 그 주위 부동산들 쫙 들리면서 분위기도 다 파악을 하고, 이게 한두 푼 들어가는 돈도 아닌데 그러고 나서 입찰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지, 누군가가 꼭 이렇게 자, 요거 괜찮아요? 요거 시세가 이러니까 요렇게 요 정도에 받으면 좋겠어요. 아, 요거는 감정가보다 높게 쓰세요. 이렇게 막 떠먹여 준단 말이에요. 떠먹여 주는 거 좀 먹지 마세요 좀. 예.
부동산으로 단타를 한다는 거, 요거 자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동산 단타, 아니 잘만 하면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아파트나 뭐 빌라나 뭐 이런 것처럼 내가 그냥 빨리 받아, 시세보다 싸게 받아야지, 그리고 시세에 매각을 해야지, 이 생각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고, 이제 사람마다 성향 차이가 있잖아요. 저는 어떤 걸 좋아하냐면, 예전에 제가 고시원 한번 낙찰 사례 말씀드렸나요?
네.
<laughs> 네네. 자, 고시원처럼 무언가가 내가 여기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래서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곳에 투자하는 걸 전 좋아해요. 가만 앉아서 그냥 시세보다 싸게 사서 시세대로 팔겠다, 이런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게 편하긴 하겠죠. 하지만 분석 까딱 하나 잘못하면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단타는 경매 낙찰 받아서 팔려야 단타죠. 그런데 안 팔리면 어떡해요? 안 팔리면 그냥 장기 투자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회복할 거라고 확신해요? 자, 안 팔리는 건 이유가 있겠죠. 그 지역이 떨어지고 있거나 이 침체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그냥 내가 생돈으로 생돈으로 다 샀다고 쳐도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죠. 이거 가지고 정기예금에만 넣어놨어도 이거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안 팔리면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여윳돈 다 모아가지고 투자했는데 여윳돈이 없어졌네요. 세금은 나가고 보유세 나갈 거 아니에요. 이래저래 이자도 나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건 계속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단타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왜 마이너스 나면서까지 팔겠어요? 오래 가지고 있으면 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자산 가치도 하락을 하지만 내 비용들이 계속 나갈 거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보니까 아, 지금 몇 천만 원 손해가 났겠구나 하고 그렇게 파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싼 거? 바로 샀다가 팔 수 있는 거? 이런 거에 집중하니까 오히려 리스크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안 팔리면 요거에 대해서 대비가 없어요. 안 팔리면 쭉 간다. 아파트든 빌라든 주거의 형태를 불문하고 내가 단타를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제발 잘 아는 동네만 하셔라. 내가 여기서 계속 살아왔고 어떻게 됐고, 자, 감정가는 지금 경매 열리는 이 날짜의 감정가가 아니죠. 한참 전 감정가예요. 최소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그 전 감정가란 말이죠. 이때 상황이 어땠는지까지도 내가 알 수 있는 그런 동네, 그런 동네면 하셔도 돼요. 근데 누구 말만 듣고 그냥 떠먹여주는 것 좀 하지 마세요. 좀 아시겠어요? 네.